너 그런 장면 본 적 있어? 아이가 잘 놀다가 엄마가 시야에서 사라지면 잠깐 어디 갔나 하면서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잖아. 그런데 엄마가 다시 나타나면 언제 울었냐는 듯이 또 잘 놀아. 이거 그냥 귀여운 아이들의 모습이 아니라 그만큼 엄마가 아이한테는 진짜 안전한 존재라는 뜻이래. 이걸 심리학에서는 안정애착이라고 하는데 애착 이론으로 유명한 볼비라는 심리학자가 말했어. 엄마나 아빠 혹은 주 양육자와 안정적인 관계를 맺은 아이들은 나중에 진짜 잘 자란대. 감정도 잘 다루고 사람 관계도 잘 맺고 혼자서도 똑부러지게 행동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어릴 때 받는 따뜻한 관심 하나하나가 평생의 기반이 된다는 거야. 근데 이 애착이라는 게 단순히 엄마가 잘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 그 정도가 아니라 좀 더 깊게 보면 이게 아이의 감정 조절 능력인데 마음 근육을 만드는 과정이야. 예를 들어서 아이가 무언가 속상해서 울고 있다고 하자. 근데 엄마가 왜 우니? 하면서 다정하게 안아줬어. 그러면 아이는 아, 내가 이렇게 속상했구나를 느끼고 그걸 표현해도 괜찮다는 걸 배워. 이게 살면서 계속 쌓이면 아이는 감정을 잘 읽고 잘 다루고 어려운 상황에서도 쉽게 무너지지 않게 되는 거야. 감정을 다룰 줄 아는 사람으로 자라는 거지. 근데 반대로 어릴 때 감정을 표현해도 너 또 왜 그래? 조용히 해. 이런 반응만 받으면 어떨 것 같아? 처음에는 계속 감정을 표현하겠지. 그런데 계속 무시당하거나 혼나기만 하면 나중에는 포기하게 돼. 내 감정을 표현해봤자 소용없어. 이렇게 돼버리는 거야. 그렇게 되면 아이는 점점 자기 감정도 믿지 못하고 도움을 요청하는 것도 불편해진다. 결국에는 무기력한 어른으로 자라날 수도 있어. 이게 그냥 심리적인 문제만이 아니야. 진짜 뇌랑 신경계 구조까지 영향을 줘. 어릴 때부터 불안하고 스트레스 많은 환경에서 자란 아이는 뇌 속에 있는 편도체라는 감정 센서가 민감해지고 작은 자극에도 과하게 반응하고 자꾸 불안해져. 그리고 전전두엽이라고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조절하는 뇌 기능은 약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성인이 돼서도 감정이 쉽게 폭발하거나 불안이 확 올라오고 몸도 예민하게 반응하게 되는 거야. 그런데 좋은 소식도 있어. 뇌는 유연하잖아. 어릴 때 상처받은 아이도 나중에 사람과의 따뜻한 관계가 만들어진다거나 자기 감정을 돌보는 연습을 하면 조금씩 회복할 수 있어. 그러니까 중요한 건 아이의 마음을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거야. 아이가 아무리 어리고 말이 서툴러도 그 안에 정말 복잡하고 정교한 감정 세계가 있거든. 아이한테 꼭 뭔가 대단한 걸 해주지 않아도 돼. 그냥 말 한마디, 눈빛 하나, 아, 힘들었구나. 이렇게 공감해주는 그 순간들이 그 아이의 인생을 바꿀 수 있어. 결국 아이의 마음은 부모와 연결을 통해서 자라는 거야.